여러분 안녕하세요. 봉쓰티비입니다. 오늘은 크몽에서 받은 클리닝 서비스 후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매트리스를 바꾸고 지난 일 년 동안 클리닝을 한 번도 안 했더니 가끔씩 두드러기도 좀 생기고 요즘 빈대가 발견된다는 뉴스를 들었더니 너무 걱정되더라고요. 그래서 크몽에서 클리닝 서비스를 신청해서 받았습니다. 오늘 클리닝 받을 매트리스인데요. 겉으로는 보기에 굉장히 깔끔하죠?
저 이거 매트리스 할 때 습식이 좋아요, 건식이 좋아요?
네.
그냥 따로 뭐 정해진 건 없어요?
어, 좋, 좋다, 나쁘다는 없고요.
응.
어, 건식은 일단 겉에 있, 이제 그 내- 외부에 있는 이제 뭐 집먼지 진드기라던가 집먼지 진드기 사체, 각질 그런 걸 제거를 해드리는 거고요.
음. 음.
습식 같은 경우는 이제 건식을 먼저 진행하고 진행하기 때문에 건식은 일단 동일하게 들어가고 이제 안에 있는 오염물까지 배출을 해드리는 거예요.
네. 네. 아,
그렇게 되면은 안에 오염물이 없으면은 외부에서 뭔가 이제 뭐 곰팡이균이라던가 그런 게 들어왔을 때 안에 먹을 게 없잖아요.
그쵸.
그러면 아무래도 번식하는 게 훨씬 더 더디고 느립니다. 그런 게 건식과 습식의 차이고요.
아, 아,
네. 건식은 일단 겉에 있는 거 제거하는 거고 습식은 이제 안에 있는 오염물까지 제거를 해드리는 겁니다.
음. 안에까지. 음, 네네네.
매트리스 클리닝에는 습식과 건식이 있었는데 두 개의 차이점이 뭐가 있는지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완전 깔끔 명료하게 설명해 주셔서 바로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매트리스 청소만 하는 게 아니라 침대 전체를 청소해 주시는 걸로 시작했는데요. 구석구석 깔끔하게 청소해 주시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매트리스 앞, 뒤, 옆, 아래, 위까지 정말 꼼꼼하게 청소해 주셨어요.
매트리스 깊숙이 있는 먼지들까지 싹 다 제거한 후에 제가 사용하던 매트리스에서 나온 먼지들이에요. 겉으로 봤을 때는 깔끔해 보였지만 정말 이 정도의 먼지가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모든 청소가 끝난 후에는 피톤치드 연무액을 뿌려주셨는데 피톤치드 연무액은 해충을 쫓아내려고 뿜는 물질이며 해충 효과가 아주 좋다고 해요. 매트리스 곳곳에 열심히 열심히 뿌려주셨습니다. 모든 작업 마무리는 피톤치드 연무액을 살포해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하나부터 열까지 깔끔하게 해주셔서 앞으로 크몽에서 주기적으로 신청해서 클리닝 서비스 받아보려고요. 여러분도 크몽에서 클리닝 서비스 한번 받아보세요. 완전 대만족입니다.